어, 만약 있다면, 한 가지가 있다면, 근데 어떤 한 가지?
한 가지 코알라가 자란
코알라가 자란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잠자는 것이다. 오랜 시간 동안 많은 과학자들은 어, 의심했죠.
오랜 시간 동안 많은 과학자들은 예측
생각했죠. 뭐라고 생각했냐면 코알라가, 그죠?
코알라가 너무
네, 너무나 lethargic 무슨 말이냐?
무기력
무기력한, 네, 무기력하다고 생각했죠. 왜냐면 네, 뭐에 compound 어, 화학물질 어디에 있는 유캘립투스에 있는 화학물질, 잎, 잎사귀, 유칼립투스 잎사귀에 있는 화학물질이 유지했는데, 네, 이 귀여운 작은 동물을 네, 어디의 상태로 유지하는 거야?
화합물 화합물질 귀여운
Drop out 상태. 어떤 상태?
무기력한
어, 몽롱한이라고 했네요. 몽롱한 상태로 네, 담아놨던 거죠. 유지했던 거죠. 하지만 바뀌네.
하지만
하지만 더 많은 최근의 연구가 보여주길 that 이하를 보여준다.
더 최근에
이 ip사귀는 so that 네, 뭐가 낮아서
단순 영양분이 낮
영양분이 단순히 너무나 낮아서 그래서 코알라는 거의 에너지를 갖고 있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움직이는데 네, 에세이 문법 가능한 한 어, 최소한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들은 경향이 최소한
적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움직이는
그리고 그들이 이게 강조죠. 동사 강조한 거지. 네, 뭐 할 때? 움직일 때 그들은 종종 보이는데 마치 뭐처럼 보여? 그들이 슬로우 모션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들이 슬로우
그들은 쉬는데 열여섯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을 쉬죠. 하루에. 그리고 보내는데 대부분의 그것을 어떤 상태로, 이 보호입니다.
대부분의
어떤 상태로 보여?
무의식
무의식적인 상태로, 뭔가 무의식 상태로 보내는 거죠. 접속사도 많네요. In fact, 실제로 코알라는 쓰는데 spend 다음에 시간 돈 다음에 ing죠.
코알라는
코알라는 코알라는 쓰는데 거의 시간을 쓰지 않죠. 생각하면서 쓰지 않고 그들의 뇌는 보이는데 어, 또 중요한 게 또 갑자기 튀어나오네.
생각하는
To have pp, to 부정사의 과거 형태. 네. 그의 뇌는 실제로 보이는데 뭐처럼 보여? 줄어, 줄어드는 것처럼이 아니라 줄어 들어졌었던 것처럼 보이는 거죠.
작은
어디에 걸쳐서? 지난 수세기에 걸쳐서.
세계 동안
코알라는 유일하게 알려진 동물이죠. 근데 어떤 유일하게? 소유격 관계대명사지. 뒷문장 완전해야 되죠. 해석은 뭐뭐의라고 해석해야 되고요. 근데 그 동물의 뇌가 단지 채우는데 그 두개골의 반만을 채우는 유일하게 알려진 동물이죠.
뇌가 단지 반만 채운다.
그죠? 네.